88부부와 함께 자전거 투어 가보시죠.
달릴 때 찻길로 가요. 차가 옆에 다니거든요. 근데 되도록이면 인도랑 같이 붙어서 다녀야 되고 도로 점령하면 안 돼요. 그리고 좌회전 우회전 할 때 손을 항상 들어야 돼요. 좌회전.
Stumbling out of bed, and I still got you in my head from all those pretty words you said. It's like I'm wasted.
88부부는 지금 자전거 투어 중! 여러분, 풍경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
Every time I see your face, I'm losing track of time and space.
너무 신나요.
I don't know where I am. It's like I'm wasted, and I won't waste it.
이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러분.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And I promise that I will stand by you forever.
여러분, 이런 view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란히 앉아 계십니다.
I can't get you out of my mind.
라면을 기다리는 분들입니다.
I will follow you
이런 풍경 좀 보세요.
튀김우동.
wherever. And I won't waste it.
이제 완전 등산입니다, 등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걱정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내리막이 나온다 했는데 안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사기당했습니다. 아유, 탈락, 탈락. 괜찮아요? Are you okay? <laughs> 자전거 부대가 같이 이런 view를 걷고 있습니다. 빡세긴 빡셉니다. 근데 사실 젊은 사람들은 다 할 수 있을 정도예요. 20, 30대 분들은 할 수 있을 것 같고, 평소에 체력 관리 잘하시는 분들은 따라올만 하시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Hi! 이런 풍경에서 자전거 타고 있습니다. 아침에는 자전거 투어, 지금은 알파카와 호수와 바베큐를 구워 먹는, 알파카를 구워 먹는 거 아니?
알파카를 구워 먹는 건 아닙니다.
우와, 감탄이 절로 나오는 이런 곳에서 고기를 구워 먹습니다. 저희는
와, 여러분, 여기는 블라우제 호수인데요. 진짜 아름다워요. 물 색깔 보세요. 투명해서 다 보여.
물고기까지 다 있는 거 보이시는 거예요? 이런 물고기 속에 물고기들이 다 보여요.
와.
저 멀리까지. 이게 다 물고기예요, 물고기. 와, 전 살면서 이렇게 맑은 물의 호수는 처음 봅니다. 호수의 물맛은 어떨지.
맛있어, 맛있어. 제주 삼다수 맛이야.
이 아름다운 풍경 때문에 여기서 결혼식도 진짜 많이 한대요.
하객들 같이 사진도 찍고 있고 저쪽에 신랑 신부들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밥도 먹을 수 있나 봐요. 신기하네요. 호수에서 결혼이라니.
Baby, why you playing with my love? I'm trying to be patient with you now. I'll never be sober if you don't pull me closer. Look me in my eyes.
알파카들이 풀을 먹고 있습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알파카 해줘가면서.
알파카인 척 해본다고 합니다. 풀 뜯어 먹어야지. 만져야지. 만져야지. 얘 봐라.
이게 만지나 봐.
응, 여기도 만져봐. 응?
와이프가 겁이 없어요. 네, 알파카를 보고 내려오면 여기 호수 사장님이신데,
호수 사장님이.
여기 호수 주인분이신데 고기도 구워주십니다. 이렇게. 우와, 치코민박 사장님 센스가
장난이 아니지.
요래요래. 왜? 얘들은 날 좋아해.
아, 진짜.
고기가 완성됐고 와인과 맥주, 냇가에서 빼온 맥주, 고기들, 쌈장, 호수. 스위스 청정나무로 때워서 구운 삼겹살. 진짜 맛있다. 형 진짜 맛있어요. 네.
뿌듯뿌듯. Jumping, jumping. BGM 깔아주나요? 에브리바디. 이럴 때 레이디 퍼스트. 오, 쌍남자.
구명조끼 다리에도 할 수 있나? 뭐야, 고기 먹어서 그래?
안 잠겨? 오, 벌써? 어머머머.
So now I wrote a song about us, but tears are running down my face. Now I wrote a song about us, just trying to fill that empty space you left behind.
자, 한국에서 만나. <laughs> 잘 가.
You left behind, you left behind.
지금 여길 쳐다볼 여유도 없어. <laughs>
발이 되게 겸손해 보여요.
You left behind, you left behind. Can someone help me to find love again? 'Cause all I want is to be loved, is to be loved. Can someone free me from all my doubts?
내리세요.
Feels like a prison, I want out, now I want out. I don't understand why you hurt me.
그치?
I don't understand why you wanna let me down.
하고 있어.
Can't understand. Was it all worth it? You played me good just for a rush, just for a rush. So now I wrote a song about us, but tears are running down my face. Now.
저의 생명의 은인. 진짜.
생명의 은인. 멋있는 사장님.
앞으로 늘 한국에서 스위스를 보면 절을 하겠습니다.
저희는 현재 인터라켄을 여행 중인데요. 저번 바덴바덴 혼탕편이 너무 반응이 좋아서 혼탕맨 2편을 찍게 되었습니다. 한번 스위스 혼탕 문화가 어떨지 제가 자세하게 리뷰해드릴게요. 가보시죠.
So now I wrote a song about us, but tears are running down my face. Now.